MZ 세대.
최근에 NLM 피터슨의 요즘 애들이라는 책이 수많은 젊은 세대들의 공감을 얻어 인기를 끈 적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온라인 미디어 버즈피드의 수석 작가이자 뉴욕타임즈의 기고가인 피터슨은 이 책의 겉표지에 다음과 같은 캐치프레이즈를 내놓았습니다.
최고 학력을 쌓고 제일 많이 일하지만 가장 적게 버는 세대. 소위 MZ라고 불리는 세대들은 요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번 회차 인생은 망했어.
다음 인생에서는 일하는 만큼 인정받고 대우받고 싶은 욕구가 빚어낸 슬픈 유행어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요즘 젊은이들만의 유행어는 아닙니다. 욜로, 한 번 사는 인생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며 살 거야. 워라벨, 일과 인생의 밸런스를 여유롭게 가질 거야. 탕진잼, 불확실한 미래보다는 오늘에 집중할 거야.
많은 신조어들이 세상이 추구하는 패러다임 속에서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런 신조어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욜로와 워라벨 등의 삶을 살지 못하면 불행하다는 인식이 자연스럽게 생각 속에 자리 잡게 되며 내 자신을 위해 사는 것 같지만 사실 욜로와 워라벨에 갇혀 살게 되는 또 다른 속박에 묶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 자체로 기뻐하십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다음 회차 인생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초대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존재를 더욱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